야, 칼인데요.
어, 그냥 한 정도.
디테일 봐. 야, 멋있다. 진검입니다, 여러분. 어. 음. 이거 왜 반대로 되지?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거, 이런 거 디테일 여러분 잘 모르시잖아요. 나 처음 봤어. 이거 보면은 그림 그릴 때 이렇게는 그리는데 이렇게는 잘 모르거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가죽인가요, 이거는?
네, 요건 가죽으로 돼 있고
음, 음. 야, 여기 보니까 문양이 되게 이쁘게 새겨져 있다.
좀 이걸 예쁘게 만드는 업체예요.
아, 그래서 비싼 것도 있겠네요.
네.
이것도 검집이랑 포함된 가격, 포함된 거, 이게 검집인 거죠? 검집 포함된 거죠.
네.
음. 그리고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어떻게 보면 있고, 홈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끝에 뭐 요런, 요런 게 있는데, 여러분도 이거 많이 그리잖아요. 어, 봐봐. 오, 이 디테일 봐. 어떤 문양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닌데 살짝 뭐 있는 것 같기도 하다.
하지만 이제 실제 유물들을 보면은 이런 데가 문양을 넣고 싶다 할 때 가장 좋은 포인트예요.
네, 그렇죠. 그림 그릴 때도 이거 많이 포인트로 쓰는데, 이거 날 살짝 볼 수 있을까요? 이쪽도 날카롭죠?
네.
와우. 오, 와, 광택이. 어, 이거 보시면은, 어, 오! 어, 베일 것 같아. 예.
이쪽은 그래도 실제 고증에 맞게 제가 숫돌로 날을 좀 죽여놨어요.
음, 아, 우와. 그러니까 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면도칼 정도는 아닌데 진짜 약간 좀 세게 휘두르면은 날아갈 것 같아요, 진짜. 어, 팔목 같은 거.
이 끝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 이쪽이 날카롭.
이쪽은 날을 세워놓은 거고,
헉! 조금만 만져볼게요. 우와, 이거는 진짜 바늘, 여러분 바늘 있죠, 바늘. 우와. 헉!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오크샷 분류 기준으로 십오 에이형 타입의 이제 검, 그리고 흔히 bastard sword라고 부르는 유형의 장검이에요.
네. 어, 어, 네. 아하.
네, 헷갈리면 안 돼요.
네.
Bastard sword라고, bastard sword랑 롱 소드가 다른 게 아니에요.
음. 음.
근데 보면은 이 검이 이 판금 갑옷이 만들어질 때 그때 같이 등장한 유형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음, 네.
보면은 여기까지는 아주 납작하게 날이 서 있어요.
아.
근데 이 끝부분, 끝부분을 잘 보면은 여기는 이제 사실
아. 네. 네. 아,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까, 그, 그 부분이 잘 안, 어, 됐다. 네. 우와.
이 좌우 측면이랑 이 위아래 깊이랑 요 사이가 별로 없죠.
네. 네.
여기 끄트머리는 이제 사각형 송곳처럼 돼 있는 거예요.
어, 네. 아, 그러네요.
네.
와, 여기, 여러분 여기 볼 일이 거의 없잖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 절대로 멀리서 휘두르고 찔러가지고 갑옷을 제압하는 게 아니에요.
와. 이거 근데 잘 부러질 것 같아요. 이렇게 예리한 만큼 좀 둔탁한 거 뭐 그런 거 맞으면 또 부러질 것 같긴 해요.
음. 그 날을 아주 날카롭게 바짝 세우면은 반드시 그렇게 돼요.
네. 네. 아하.
그래서 이런 유형의 검은 일본도도 마찬가지고 굳이 아주 면도날처럼 날카롭게 날을 세울 필요는 없어요.
음. 음.